서진의 황족이자 조위의 마지막 충신 사마부. 사마방의 셋째 아들 사마랑의 덕망과 사마의의 책략과 달리 겸손하고 유순한 성품으로 이름이 높았습니다. 학문과 경전에 밝은 사마팔달 중 한 명. 조조 사후 혼란 속 화음과 함께 조정을 안정시키며 조비의 황제 즉위 과정에 크게 기여. 황제 직속 근위직을 역임하며 조비에게 신임받았고 태수 중서랑을 거쳐 위나라의 핵심 문신으로 성장했습니다. 조예는 사마부의 학식을 높이 평가해 재정 총책으로 임명했습니다. 관중 회복을 위해 둔전 정책을 시행하고 농민 오천을 이주시켜 서부 전선을 안정시키며 사마의를 적극 지원했습니다. 고평릉 사변에서 상서령으로 군기구를 장악하며 사실상 쿠데타 성공을 뒷받침했습니다. 폐위 태부로 승진해 사마씨 정권의 최고 원로가 되었고 관구검과 제갈각을 상대하는 대호전 대촉전에서도 총사령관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러나 조방 폐위와 조모 피살 뒤 폐하를 지키지 못한 죄는 신에게 있다고 통곡하며 조씨 왕실을 감쌌습니다. 이백육십오 년 사마염이 진을 세우자 홀로 폐위된 조원을 찾아가 나는 평생 위나라의 신하다 라 말했으며 안평왕으로 봉해진 뒤에도 그 마음을 끝내 바꾸지 않은 채 생을 마쳤습니다. 사마부 배신자도 충신도 아닌 시대의 모순을 짊어진 마지막 원로.